이천이십육 학년도 명지대학교 정시 예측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분석의 핵심은 균형을 향한 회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나타났던 극단적인 양극화를 넘어 각 학과별 합격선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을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른바 펑크와 폭발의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아가는 명지대 입시의 흐름을 함께 살펴보시죠. 이천이십오 학년도 명지대 입시는 하나의 학교, 두 개의 극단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먼저 충격적인 펑크, 즉 자연계열의 입시 사고가 있었습니다. 명지대의 간판 학과 중 하나인 반도체공학부가 백분위 칠십 퍼센트 컷 칠십칠 점 칠 점을 기록하며 광운대나 세종대 하위권 학과보다도 낮은 점수를 보였습니다. 반면 인문계열에서는 폭발적인 상승, 즉 과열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경영학 전공 다군이 백분위 칠십 퍼센트 컷 팔십삼 점 영 점을 기록하며 이천이십사 년 칠십칠 점 영 점에서 무려 육 점이나 폭등했습니다. 이는 건동홍 라인의 하위권 수준에 육박하는 점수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극단적인 결과가 나왔고 이천이십육 년은 어떻게 될까요? 모든 것은 평균으로 회귀한다는 원리가 작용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학사 구조 개편, 즉 통합 선발과 무전공 신설이 이루어진 첫 해였습니다. 이로 인한 수험생들의 혼란이 입시 결과에 그대로 반영된 것입니다. 또한 비정상적으로 낮았던 점수, 즉 펑크가 난 학과는 지원자 폭주로 반드시 오를 것이며 비정상적으로 높았던 점수, 즉 폭발한 학과는 지원자들의 부담감으로 인해 조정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처럼 비정상적인 수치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강력한 흐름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반드시 알아야 할 명지대 입시의 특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명지대는 백분위 대학입니다. 표준점수 대학보다 지원자들의 눈치작전이 훨씬 치열하게 전개되며 작은 점수 차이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둘째, 다군 버프를 이해해야 합니다. 특히 경영, 응용 소프트웨어 등 다군 모집 단위는 경쟁률과 합격선이 다른 군에 비해 삼십사 점 이상 높게 형성되는 다군 버프가 존재합니다. 이는 상위권 대학 지원자들이 다군을 안정지원 또는 보험용으로 활용하려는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육 학년도 자연계열 전망입니다. 핵심 시나리오는 반도체의 부활과 컴퓨터의 반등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명백한 입시 사고를 겪었던 반도체공학부와 그동안 저평가되었던 컴퓨터공학이 제자리를 찾아 팔십 점대로 복귀하는 것이 이천이십육 학년도 자연계열 입시의 가장 중요한 흐름이 될 것입니다. 핵심 예측 첫 번째, 입시 사고는 반드시 복구됩니다. 먼저 반도체공학부의 부활을 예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칠십칠 점 칠 점을 기록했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팔십 점 영 점에서 팔십 점 오 점으로 강력한 폭발이 예상됩니다. 칠십칠 점 칠 점은 명백한 입시 사고였으며 명지대 반도체가 뚫렸다는 소문과 함께 지원자가 폭주하여 예년 수준인 팔십 점대로 복귀할 일 순위 학과입니다.
다음으로 컴퓨터공학 전공의 반등을 예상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십팔 점 영 점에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팔십 점 영 점에서 팔십 점 오 점으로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높은 아이티 선호도에 비해 점수가 너무 낮게 형성되어 있었고 이제 팔십 점 선을 회복하며 정보통신공학과와 함께 동반 상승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명지대 자연계열 학과별 합격선 예측입니다. 모든 예측은 백분위 칠십 퍼센트 컷 기준입니다. 나군 건축학전공 오 년제는 팔십삼 점 칠 점에서 팔십삼 점 오에서 팔십사 점 영 점으로 전통의 간판 학과로서 탈명지대급 입결을 유지할 것입니다. 다군 응용 소프트웨어는 팔십일 점 칠 점에서 팔십삼 점 영에서 팔십삼 점 오 점으로 다군 버프와 아이티 인기에 힘입어 상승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가군 전기전자공학부는 팔십일 점 삼 점에서 팔십일 점 영에서 팔십일 점 삼 점으로 공대 표준 점수로서 팔십일 점대 방어선을 견고히 지킬 것입니다. 가군 반도체공학부는 칠십칠 점 칠 점에서 팔십 점 영에서 팔십 점 오 점으로 강력 폭발하여 예년 수준을 회복할 것이고, 가군 컴퓨터공학 전공은 칠십팔 점 영 점에서 팔십 점 영에서 팔십 점 오 점으로 반등하여 동반 상승을 예상합니다. 다군 자율전공 자연계열은 칠십구 점 칠 점에서 팔십 점 영에서 팔십 점 오 점으로 다군임에도 칠십구 점 칠 점은 낮았던 만큼 팔십 점대 진입을 시도할 것입니다. 가군정보통신공학은 칠십팔 점 영 점에서 칠십구 점 오에서 팔십 점 영 점으로 컴퓨터공학과와 유사한 흐름을 보일 것이며, 가군기계시스템공학은 칠십구 점 삼 점에서 칠십구 점 영에서 칠십구 점 삼 점으로 칠십구 점대를 유지할 것입니다. 가군 산업경영공학은 칠십팔 점 영 점에서 칠십구 점 영에서 칠십구 점 삼 점으로 공대 마지노선으로서 소폭 상승을 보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군 자연과학대 통합은 칠십칠 점 칠 점에서 칠십팔 점 영에서 칠십팔 점 오 점으로 기초과학 통합 선발로서 칠십팔 점대에 안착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어서 이천이십육 학년도 인문 및 사회계열 전망입니다. 다군 경영의 고점 확인과 통합 선발의 안정감이 핵심 키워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과열되었던 다군 경영학과는 소폭 조정을 거치고 통합 선발 단위들이 안정적인 점수대를 형성하며 인문 및 사회계열의 중심을 잡아줄 것입니다. 핵심 예측 두 번째, 거품은 일부 거치고 안정성을 찾을 것입니다. 먼저 경영학 전공 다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팔십삼 점 영 점을 기록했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팔십이 점 영 점에서 팔십이 점 오 점으로 소폭 조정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십칠 점 영 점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팔십삼 점 영 점으로 육 점 폭등한 것은 다군에 쓸 대학이 없는 수험생이 몰린 결과였습니다. 팔십삼 점은 건동홍 하위권 점수와 유사하여 다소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에는 소폭 하락 조정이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사회과학대 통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팔십이 점 영 점을 기록했으며 이천이십육 년에는 팔십일 점 오 점에서 팔십이 점 영 점으로 안정세를 유지할 것입니다.
통합 선발임에도 행정이나 미디어 등 선호학과가 포함되어 높은 컷을 유지했고 이천이십육 년에도 안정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명지대 인문 및 사회계열 학과별 합격선 예측입니다. 다군 경영학 전공은 팔십삼 점 영 점에서 팔십이 점 영에서 팔십이 점 오 점으로 소폭 조정이 예상됩니다. 팔십삼 점 영 점은 다소 과열된 수치였지만 다군 특성상 여전히 높게 형성될 것입니다. 가군 자율전공 인문계열은 팔십이 점 삼 점에서 팔십이 점 영에서 팔십이 점 삼 점으로 무전공 인기로 상위권을 유지할 것입니다. 나군 사회과학대 통합은 팔십이 점 영 점에서 팔십일 점 오에서 팔십이 점 영 점으로 행정 및 미디어 선호도로 인해 높게 형성될 것입니다. 나군 디지털 미디어는 팔십 점 영 점에서 팔십일 점 영에서 팔십일 점 오 점으로 반등이 예상됩니다. 인기 학과임에도 통합 선발보다 낮았는데 키 맞추기 상승이 있을 것입니다. 나군 법학과는 칠십구 점 칠 점에서 팔십 점 영에서 팔십 점 오 점으로 꾸준한 수요로 팔십 점 벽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나군 청소년 및 아동학과는 칠십구 점 삼 점에서 칠십구 점 오에서 칠십구 점 팔 점으로 사법 및 복지 계열 성격으로 보합세를 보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군 인문대학 통합은 칠십팔 점 칠 점에서 칠십구 점 영에서 칠십구 점 삼 점으로 어문 및 인문 통합으로 명지대 문과 진입 장벽의 기준점이 될 것입니다. 이제 예측을 넘어 실전으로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명지대 지원 전략 가이드입니다. 지금까지의 분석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육 년 입시에서 여러분은 무엇을 경계하고 무엇을 기회로 삼아야 할까요? 크게 네 가지 핵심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반도체공학부 칠십칠 점 칠 점의 함정. 둘째, 다군 경영학과의 딜레마. 셋째, 통합 선발 단위의 활용법. 마지막으로 저평가된 기회 디지털 미디어 학과입니다. 전략 첫 번째, 반도체 칠십칠 점 칠은 독이 든 성배입니다. 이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입시에서 가장 큰 함정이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입결표에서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는 숫자는 반도체 공학부의 칠십칠 점 칠 점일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국 백분위 칠십팔 점에서 칠십구 점대 이과생들이 나도 명지대 반도체 간다며 몰려들 것이 뻔합니다. 그 결과 경쟁률 폭등과 함께 합격 컷은 팔십 점 이상으로 반드시 치솟을 것입니다. 절대 안정지원 카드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전략 두 번째, 다군 경영학과의 딜레마와 현명한 대안입니다. 만약 본인의 점수가 팔십일 점에서 팔십이 점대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경영학과 다군에 상향 지원하는 것은 높은 위험이 따릅니다. 경영학과 팔십삼 점 영 점은 명지대 레벨보다 높게 형성되어 있는데 이는 건국대나 동국대에 상향 지원하는 학생들이 다군 보험으로 경영학과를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합격 확률을 높이려면 가군 자율전공이나 나군 사회과학대에 지원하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전략 세 번째. 안전한 방어막과 숨겨진 기회를 동시에 공략해야 합니다. 먼저 가장 안전한 방어막은 나군 인문대학 칠십팔 점 칠 점과 자연과학대학 칠십칠 점 칠 점입니다. 이들 모집 단위는 모집 인원이 많고 비인기 학과가 섞여 있어 컷 변동성이 적습니다. 학과보다 학교 간판이 중요하거나 정가를 노리는 백분위 칠십칠 점에서 칠십팔 점대 수험생에게는 가장 안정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평가된 기회를 노려야 합니다. 바로 나군 디지털 미디어학과 팔십 점 영 점입니다. 미디어 계열은 문과 최상위권 학과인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사회과학대 팔십이 점 영 점보다 이례적으로 낮았습니다. 이는 통합 모집과의 혼재로 인한 일시적인 역전 현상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다시 사회과학대 수준인 팔십일 점 오 점 이상으로 회귀할 확률이 매우 높으므로 팔십 점대 초반 학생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최종 요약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명지대 정시 이 세 문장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폭락했던 반도체 및 컴퓨터 관련 학과가 팔십 점대로 강력하게 반등할 것입니다. 둘째, 거품 끼었던 다군 경영학과는 숨고르기를 하며 소폭 조정이 있을 것입니다. 셋째, 통합 선발 단위들은 칠십팔 점에서 칠십구 점대에서 바닥을 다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혼란은 끝났습니다. 이제는 데이터에 기반한 냉정하고 현명한 전략이 필요합니다.